얘들아, 이천이십이 년도 능인고 문제 이십이 번 어, 문제 풀이 할게요. 일단은 이 원그래프 비율은 우리가 이제 몇 번 연습을 했었잖아. 여기에 일단 단위 부피당 이온수의 비율이라고 했는데, 쌤이 단위 부피당 이온수는 항상 부피를 곱하라고 했지만, 요게는 이제 실험을 각각 일, 이, 삼을 한 다음에 그런 이온수를 비교하는 것이 아니고 같은 실험 계속해서 뭔가를 추가로 넣어주고 얘들의 비율을 한 거라 이게 일 밀리리터당의 비율이든 전체 비율이든 이 비율은 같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이온수의 비율로 그대로 문제 풀면은 됩니다. 그럼 얘들의 일단 비율부터 먼저 적으면 얘는 일 대 일이고 얘는 일 대 삼 대 사고요. 다시 일 대 일이 되었고 그 다음 일 대 이 대 삼이지. 근데 보면 액성이 자, 처음에 에이치씨엘 십 밀리리터에다가 엔에이오에이치는 아무것도 넣지 않았고 두 번째 십 밀리리터에다가 추가로 X를 넣었을 때의 비율 이 일 대 삼 대 사. 그 다음에 십 밀리리터에다가 총 Y가 들어갔을 때 다시 비율이 일 대 일이 되었다는 건 뭘 의미한다? 이온수가 양이온과 음이온 두 가지밖에 없다. 즉 구경꾼 이온이겠지? 여기가 중화점이라는 것을 알려준 거고, 그 다음에 에이치씨엘 십 밀리리터에 엔에이오에이치 삼십 밀리리터가 들어갔을 때 비율은 일 대 이 대 삼이 됩니다. 자, 쌤이 이 원그래프 비율에서 항상 중요한 게 뭐라고 했지? 양이온과 음이온의 그 전하량 같아야 된다. 그러니까 얘들의 비율은 일 대 일이 돼야 된다 했거든. 그러면 여기 처음에 Na 플러스, 어, 에이치씨엘이 십 밀리리터밖에 없었으니까 얘들은 일 대 일이 당연히 누구라는 거야? H 플러스랑 씨엘 마이너스라는 거고, 여기에서 일 대 삼 대 사는 이 사가 이제 혼자 절반을 차지해야 되겠지. 근데 처음에 액성이 산성이었잖아. 그럼 중화점 되기 전까지는 당연히 산성이었을 거고, 여기서부터 중성이니까 추가로 더 넣은 건 염기성이 되겠지. 그러면 여기 두 번째 지점은 산성일 거란 말이야. 그럼 쌤이 산의 구경꾼이온이 절반 차지한다 했지. 그러니까 요 사에 해당하는 게 누구야? 씨엘 마이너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요 밑에다가 적으면 이게 씨엘 마이너스. 그러면 아직까지는 어, H 플러스랑 또 누가 존재해야 돼? 어, 이제 구경꾼 이온 Na 플러스가 존재해야 되고, 그 다음 중화점에서는 구경꾼 이온 요 두 종류밖에 없겠지. 자, 그리고 염기성에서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한 게 누구다? 얘가 누가 된다? 염기의 구경꾼 이온이 됩니다. 여기 남아있는 이온은 씨엘 마이너스, Na 플러스, 그리고 이제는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되겠지. 맞지? 그럼 일단 기역, 니은, 디귿이 누군지부터 먼저 찾아보면 X일 때 절반 차지하는 건 아직 산성이니까 산의 구경꾼이 씨엘 마이너스가 되고, 그다음 삼십 밀리리터일 때 요 니은이 염기니까 여기 액성, 산성, 염기성, 중화점, 염기의 구경꾼 이온인 Na 플러스가 됩니다. 여기 동그라미 아까 기역이 씨엘 마이너스라고 했고, 그다음에 니은이 Na 플러스라고 했으니까 남는 이 디귿이 누구다? H 플러스가 되겠죠?
그러면 여기 이 번은 답을 같이 찾은 거고요. 자, 이제 요 X 밀리리터 부피가 얼마인지를 일단 찾아봐야 되는데, 자, 여기 이온수 비율 있잖아. 일단 요 일 대 삼 대 사랑 요 일 대 이 대 삼 있지? 이건 실제로 이온수를 말하는 게 아니고 뭘 의미한다? 얘들의 비율을 지금 의미하고 있다 했지. 그러면 여기서 늘 뭐가 중요하다? 구경꾼 이온이 중요하다. 구경꾼 이온은 뭐와 비례한다 했지? 구경꾼 이온수와 부피가 비례한다라고 했잖아. 근데 여기서 보면 엔에이오에이치는 부피가 얼마 증가한지 모르지만 에이치씨엘은 부피가 증가하지 않은 것을 알 수 있지. 그러니까 씨엘 마이너스는 이온수가 변하면 안 된다는 거지. 실제 이온수는. 그러면 처음에 씨엘 마이너스가 네 개가 있었는데 두 번째에서 여기 밑에 아래쪽 염기성일 때 씨엘 마이너스는 지금 요 이에 해당되잖아. 일 대 이 대 삼에서 여기 기역이 이에 해당되니까 여기 해당되죠. 근데 요 씨엘 마이너스는 요 이와 사의 숫자가 다르지. 그러니까 어떻게 해줘야 된다? 일정하게 바꾸어줘야 된다. 그러니까 얘를 다시 바꿔보면 그럼 이거를 이를 사로 바꾸면 이 대 사 대 육이 되겠지. 그래서 사라는 씨엘 마이너스 값이 변하지 않았다. 요렇게 해석을 한다면 자, 처음에 씨엘 마이너스가 네 개 있었으면 H 플러스도 네 개가 있었을 거고, 그 다음에 요 산성일 때 일과 삼 중에서 요 누가 Na 플러스가 되는 거지? 삼이, 그러니까 즉 육이 Na 플러스잖아. 여기 삼십 밀리리터일 때 여섯 개였고, 그다음 밑에 Y는 중화점이니까 똑같이 이온수 같아야 되겠지. 네 개가 돼야 되고, 산성일 때는 누가 된다? 여기 Na 플러스가 니은이니까 여기 일에 해당되네. 그럼 여기 Na 플러스는 일, 일이 됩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 삼이 H 플러스였던 거지. 자, 그러면 이제 부피 다 구한 거 아닌가? 삼십 밀리리터일 때 여섯 개니까 그러면 X 밀리리터는 다섯 개일 때 한 개가 되겠지. 맞지? 그럼 여기 X는 오 밀리리터가 되고요. 그다음 단위 부피당 이온수비, 지금 같은 부피를 찾아야 되는데 여기 십 밀리리터니까 삼십 밀리리터로 바꾸면 삼십 밀리리터일 때 열두 개, 얘도 삼십 밀리리터일 때 여섯 개. 그러면 이온수 비율 몇 대 몇이다? 이 대 일이 되죠. 답의 삼 번의 답은 이 대 일이 되겠습니다.